존경하는 노원구민 여러분, 노원구의회 의장 김준성입니다. 희망의 청룡이 승천하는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4년 새해를 맞아 대한민국을 비롯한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고 계획하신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제9대 노원구의회가 구민 행복과 지역 발전을 위해 봉사하겠다는 다짐으로 출범한 지 벌써 1년 6개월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우리 의회는 구민을 존중하고 앞서가며 실천하는 의회를 기조로 구민의 삶의 질 향상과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의회와 의원의 역량 강화, 자율성과 책임성, 능률과 창의성 등 혁신적인 변화의 기틀을 마련하고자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는 의회 내부 시스템의 개혁과 변화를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정책지원관을 적극 활용하여 전문성 제고와 의정활동의 다양화를 위해 노력을 하였으며 행정사무감사에 준하는 자료를 연 2회 요구하며 집행부 견제를 강화하여 구행정의 효율성을 견인하였습니다. 또한 의원들의 땀과 노력이 들어간 의정활동 모습들을 미디어 시대에 걸맞는 다양한 방법을 통해 대주민 홍보를 강화하였으며 결산위원을 공개 채용하여 구민들의 소중한 예산이 올바로 쓰이도록 결산검사에 세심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존경하는 노원구민 여러분, 앞으로도 노원구의회에 보내주신 성원과 격려를 가슴에 새겨 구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통해 구민 여러분의 선택이 옳았다는 말을 들을 수 있는 제9대 노원구의회를 만들겠습니다. 민의를 수렴해 정책으로 연결하는 대의기관으로서의 역할에 충실하고 행복이 습관인 노원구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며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에도 새로 개헌했을 때의 각오와 주민을 위한 간절한 마음으로 선제적이고 발전적인 정책 대안을 제시하는 노원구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국민 여러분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